안녕하세요. 네, 십 분 성경의 보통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으로 한 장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혹시 성경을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성경을 먼저 읽고 오세요. 여호수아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레위 지파가 성읍을 분배받다입니다. 가나안 땅 실로에서 레위 지파의 족장들은 여호수아와 다른 지파의 족장들에게 레위 사람들이 거주할 성읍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레위 지파의 기업은 다른 지파들과는 다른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들처럼 자기 지파만의 땅을 분배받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여호수아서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나와 있는데요. 성막과 제사의 일을 담당했던 레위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기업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들의 땅에 흩어져 거주하게 됩니다. 자, 이 거주할 성읍을 정하는 방식은 다른 지파들과 마찬가지로 제비를 뽑아 결정했습니다. 먼저 레위의 둘째 아들인 고핫의 자손 중에 아론 제사장의 후손이 제비를 뽑아서 유다, 시므온, 베냐민 지파의 열세 성읍으로, 또 아론의 후손을 제외한 나머지 고핫 자손들은 에브라임과 단과 므낫세 반지파의 열 성읍으로 흩어져 살게 됩니다. 다음으로 레위의 첫째 아들인 게르손의 자손이 제비를 뽑아 잇사갈, 아셀, 납달리, 그리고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지파의 열세 성읍으로 흩어져 살게 되죠. 마지막으로 레위의 셋째 아들인 므라리의 자손이 제비를 뽑아서 르우벤, 갓, 스불론 지파의 열두 성읍으로 흩어져 살게 됩니다. 다른 지파들은 이 레위 지파들에게 자기의 땅에 있는 성읍들을 기꺼이 내어주었는데요. 그렇게 레위 지파는 여섯 개의 도피성을 포함한 총 사십팔 개의 성읍에서 흩어져 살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지파에 대한 땅 분배를 마치고 하나님의 말씀이 신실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으로 여호수아 이십일 장의 말씀은 끝이 납니다. 다음으로 동쪽 지파들이 돌아가다입니다. 레위 지파를 끝으로 모든 지파들의 땅 분배를 마치자 여호수아는 르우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동쪽 지파를 부릅니다. 이들은 지난 민수기 삼십이 장에서 요단강을 건너기도 전에 요단 동편의 길르앗 땅을 먼저 약속받았거든요. 당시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전투를 다 마치면 그때 이들에게 길르앗 땅을 주라고 명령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와의 약속을 성실하게 지킨 르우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동쪽 지파에게 이제 너희들의 땅인 요단 동편의 길르앗 땅으로 가라고 합니다. 동쪽 지파들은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는 길에 요단강 근처에 큰 제단 하나를 쌓습니다. 이 소식은 요단 서편, 즉 가나안에 있던 다른 지파들에게도 들려지게 되었고, 동쪽 지파들이 실로 외에 또 다른 제단을 만들어 우상을 섬기는 것으로 오해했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열 명의 지도자들은 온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요단 강가에 제단을 쌓은 동쪽의 지파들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제단 쌓는 일을 당장에 멈출 것을 촉구합니다. 자, 그러자 르우벤과 갓, 므낫세의 동쪽 지파들은 이 제단은 다른 신들에게 번제를 드리기 위함이 결코 아니라고 항변하죠. 이건 단지 우리의 자손들이 다른 이스라엘의 자손들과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갈라진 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거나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한 증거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오해를 풀게 된 비느하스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동쪽 지파의 마음도 자신들과 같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비느하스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 이 모든 일을 백성들에게 보고했고, 백성들도 기뻐하며 동쪽의 지파들과 싸우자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않게 됩니다. 르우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동쪽의 지파들이 세운 제단이 우리 사이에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는 뜻의 엣이라고 불렸다는 것으로 여호수아 이십이 장의 말씀은 끝이 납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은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오해를 할 때 얼마나 무서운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여호수아 이십일 장에서 레위 지파들은 레위 지파만의 독립된 땅을 받은 것이 아니라 다른 지파들의 성읍으로 흩어져 살게 됩니다. 성막과 제사를 담당했던 레위 지파의 기업은 오직 하나님뿐이어야 한다는 명령 때문이었죠. 그래서 레위 지파는 새로운 땅이 아닌 각 지파의 땅으로 들어가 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레위 지파의 입장에서도 또 다른 지파의 입장에서도 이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자, 레위 지파들도 자기들만의 땅을 갖고 싶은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또 다른 지파들도 우리 지파 사람들만 나눠 갖기에도 부족한 상황에서 자기의 성읍의 일부를 내어주는 것이 왜 불편한 일이 아니었겠습니까? 자, 그런데 레위 지파도 또 다른 지파도 누구도 불만을 제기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어디에도 우리도 우리만의 기업을 받고 싶다는 레위 지파의 목소리나 왜 우리가 레위 지파에게 소중한 성읍을 나눠줘야 하냐는 다른 지파의 목소리가 없거든요. 서로를 용납하고 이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이십이 장에서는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는데요. 요단 동쪽의 지파들이 요단강 근처에 제단을 쌓았다는 소식을 들은 후에 다른 이스라엘의 지파들의 반응은 싸움이었습니다. 실로 외에 또 다른 제단을 쌓는 건 누가 보더라도 명백한 우상숭배였고 하나님을 향한 반역이었거든요. 그들은 이런 우상숭배와 반역이 민족 전체에 얼마나 큰 화를 초래하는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지난 여호수아 칠 장에서 벌인 아간의 범죄로 이스라엘 전체가 심각한 위기에 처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온 지파는 제단을 쌓아 심각한 죄를 지은 동쪽의 지파들을 처단하려고 합니다. 한 마음이 되어 가나안 전투를 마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민족 간의 큰 싸움이 벌어지게 된 건데요. 자, 이 비극적인 싸움을 막아선 건 놀랍게도 단 몇 마디의 대화였습니다. 비느하스를 중심으로 꾸려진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동쪽의 지파들에게 칼이 아닌 먼저 말을 건넸습니다. 너희가 벌이는 일이 하나님께 얼마나 큰 죄가 되는지 알고 있느냐라고 말이죠. 그러자 동쪽의 지파들은 자신들이 제단을 지은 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가 아니고 순전히 후대의 자손들에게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증거의 목적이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렇게 몇 마디의 말이 오간 후에 동쪽의 지파들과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은 서로의 마음이 다르지 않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고 그들 안에 있었던 오해도 풀어지게 되죠. 자, 만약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이 이 제단이라는 현상만 보고 말이 아닌 칼로 먼저 동쪽의 지파들을 찔렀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그것이 제사의 목적이 아닌 기억하기 위한 증거의 목적이었다는 사실도 알지 못한 채 서로를 죽고 죽이는 끔찍한 일이 벌어졌겠죠. 여러분, 오해는 와해를 부르고 이해는 화해를 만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심각한 오해를 풀게 된 건 몇 마디의 말, 즉 대화였다는 사실에 주목하세요. 하나의 현상을 보고 상대방의 의도까지 다 안다라고 하는 오만은 더 깊은 오해를 낳게 되고 결국 끔찍한 와해를 부르게 됩니다. 자, 그러나 상대방의 생각과 의도를 알기 위한 몇 마디의 말과 대화는 서로를 더 이해하게 만들고 그 이해가 화해의 장으로 인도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와해를 멈추고 화해를 부르는 이 시대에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은 댓글 작성 시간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아니면 여러분 각자의 묵상에서 발견한 은혜와 도전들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을 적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좋아요로 한 장 묵상에 동참해주세요. 또 공유와 책 구매를 통해 한 장 묵상을 홍보해주세요. 여러분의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찬양 들으시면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